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리 제 시간의 제리입니다. 오늘 제가 갖고 온 거는 라이더 고치조 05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번처럼 오리지널 고치조들, 이제 레전드 라이더가 아닌 그냥 이제 현실의 과자들을 이용해서 만들어진 고치조들을 가지고 세트가 채워져 있는데요. 일단 맨 첫 번째 크레프나라는 이제 크레페죠. 예, 크레페를 베이스로 만들어진 녀석. 그리고 핫페켄인 것 같은데 이름이 이제 핫케이크를 이제 핫케이크인가요? 그러면 이제 핫케이크를 모델로 만들어진 친구. 마지막은 이제 아몬드 쿠키. 말 그대로 지난번에 이제 제로3에도 들어가 있었던 쿠키키의 말 그대로 색깔만 바꾼 겁니다. 예, 색만 바뀐 버전이라서 그 영상이 있는 거랑 같아요. 자, 그럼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또한 참고로 여기 그 패키지에는 가브 발렌 브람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 열어주시고 뒤쪽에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지만 한번 이거는 간단한 거니까 그냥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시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보시면 <clears throat> 아몬드 쿠키키, 우리 핫케이크 친구, 그리고 크레페까지 전부 다 꺼내보았습니다. 먼저 크레페 이렇게 뽑아보시면 일단 문을 닫혀 있을 때는 딱 흔한 크레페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픈을 하면 이렇게 귀여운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윙크를 하고 있는 녀석이 나옵니다. 볼따구에는 체리로 추정이 되네요. 닿을 때 눈이 되어 있는 모습이지만 열면 이렇게 볼따구를 표현한 느낌 되게 잘 살렸네요. 그 다음은 이제 핫케이크. 핫케이크는 이제 일본식 그 이제 두꺼운 핫케이크에 이제 시럽, 버터가 올라가 있는 방식이네요. 오픈하면 이렇게 곰돌이, 이제 벌꿀을 쓴 것 같죠? 시럽이 아니라 이제 벌꿀로 했나봐요. 안쪽에 이제 곰 형태의 이런 괴수가 그려져 있는 거 보니까. 그리고 마지막 아몬드 쿠키키. 아몬드 쿠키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전까지 이제 리뷰를 했던 이 쿠키키랑 이제 이미지만 다르지 눈도 똑같이 뜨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한번 하나씩 가브의 음성을 들어보도록 하죠. 일단 크레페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리뷰했던 제품들에서는 이제 스페셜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건 뭘지. 아, 얘도 스페셜이네요. 네, 스페셜이라고 나오네요. 아, 필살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네, 피니시 같은 음성 없이 환호 소리로 통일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핫케이크. 아, 이 친구도 스페셜이네요. 네, 1, 2, 3 스페셜이라고 하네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쿠키. 예. 네, 쿠키키라고 하고 이제 파란 불빛이 나왔죠. 예, 지난번 리뷰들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예, 이 녀석들이랑 그 저항값이 같습니다. 예, 완전히 같아요. 그러니까 이미지만 다른 거라. 네, 이런 식으로 음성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비터가브에도 한번 들어는 봐야 되는데요. 비터가브는 요 두 개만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쿠키키, 필살기.
네, 디바우어 쿠키라고 하네요. 스페셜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예, 이렇게 음성을 들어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음성을 다 들어보았고요. 한번 이 제품에 대해서 마지막 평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의 구성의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였죠. 그리고 제가 이 영상 전에 리뷰했던 제로4의 경우에는 이제 구성이 이런 식이었어요. 제가 만약 이 두 제품 중 한 제품만 구매를 해야 한다고 하면 저는 단언컨대 제로4라고 할 겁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이제 이거는 저처럼 이제 고치조의 종류를 모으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추천해 드릴 수 있어요. 강력 추천합니다. 그런 분들한테 아무거나 사라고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할 텐데, 음성, 이제 가브에 나온 음성을 중심으로 생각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좀 달라요. 이 모후파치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이 녀석 말고는 음성이 같은 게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음성이 겹치거나 하는 애들이 없어요. 그에 반면 이제 나머지 두 개는 스페셜이고, 여기도 이 두 개가 스페셜이에요. 하지만 여기 있는 쿠키키, 이 친구가 전 개인적으로 좀 점수를 깎는데 한몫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까 보여줬다시피 쿠키키는 대체제가 많습니다. 실제로 제로3에도 쿠키키가 들어갔죠. 심지어 시간 제로2에 쿠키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시간 제로3 얘랑 같은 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쿠키는 생각보다 구할 곳이 되게 많아요. 예, 쿠키키는 지금까지 총 4군데에서 나와가지고 시간에선 심지어 표정도 얘랑 그대로입니다. 이 시간에서 보시면 시간 이제 그 시간 제로3가 그 파키파키, 그 초코파키랑 이제 초코돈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 제품들은 우는 표정이 들어가 있는데 얘만 제로2랑 동일하면서 그대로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을 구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선택의 value가 많습니다. 아, 물론 현재 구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싼 건 이 녀석이긴 해요. 예, 왜냐면 시간은 애초에 구하기가 좀 많이 힘들고, 제로3도 나온지 좀 발매가 되다 보니까 구하기 힘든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둘 중 하나를 사야 한다고 하면 저는 우선도는 제로4에다가 손을 들어주고 싶네요. 아, 좀 까는 영상이 되는 것 같긴 하지만 솔직히 조금 안타까워요. 좀 아쉬워요, 솔직히 말해서. 이 제로4에는 음성이라도 다른 걸 넣어줬는데 얘는 음성이 겹치는 게 제로3에 나왔었는데 5에 나오니까 아, 그건 조금 아쉽다 라는 생각? 아, 그나마 이미지라도 다르긴 하니까 그나마 괜찮긴 한데, 아, 그래도 여러 디저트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일본에, 아, 그래서 조금 더 아쉽다는 생각이 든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그럼 전 이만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See you.